청춘아 내 청춘아 어딜 갔느냐. 상쾌한 아침입니다. 남해안 종주 십일 일차 날이 밝았습니다. 어, 현재 이곳은 고흥반도 북단에 있는 두현면 와룡마을입니다. 어, 어제 지나가다가 또 이렇게 마을 쉼터가 있어가지고 어, 이곳에서 또 하룻밤을 머물렀습니다. 어, 이 주변에는 이 바로 사방으로 다 이렇게 도로가 있어가지고 어, 그래도 교통량이 거의 없기 때문에 밤새 아주 편안하게 잠을 잘 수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또 이곳은 또 어, 밤새 또 예상치 못하게 기온이 오 도까지 아주 뚝 떨어져 가지고 좀 아침에 추위를 느끼게 하고 있습니다. 남해안 종주 십일 일차 라이딩 출발합니다. 오늘은 고흥군 두현면 와룡마을에서 출발해 가지고 어, 보성과 강진, 완도 방면으로 다 진행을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아자 아자 화이팅입니다. 아침부터 남파랑길을 따라가다 보니까 동네 뒷동산을 넘어가지고 또 이 마을의 골목길을 빠져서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 이게 지피에스 없으면은 진짜 찾아다니지 못합니다. 전봇대 보이시죠? 앞쪽에 남파랑이라고 빨간색 남파랑길을 따라 가지고 이렇게 오다 보니까 작은 동, 동네 뒷동산을 넘고 넘고 해가지고 마을 골목길을 뺑뺑 돌아가지고 빠져나왔는데 작은 또 산을 하나 올라왔더니만은 이렇게로 또 무시무시하게 가파른 길이 나옵니다. 야, 참 대단한 길입니다. 어, 현재 저는 고흥의 중산 일몰 전망대까지 왔습니다. 어, 이곳에 도로변에서 이게 전망대가 있다 그래 가지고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어, 보니까 이곳에서 또 예전에 드라마도 찍었다고 여기 포스터가 있습니다. 순정, 아주 옛날 얘기 같습니다. 그리고 일몰 전망대에서 내려다보는 풍경입니다.
망망대해에 섬들이 떠있는 풍경, 그 사이로다가 일몰이 지는 풍경이 고흥 팔경에 해당된답니다. 어, 아직도 고흥군 대서면 지역입니다. 참 고흥이 이제 면적이 무척 넓습니다. 가도 가도 끝이 없는데, 아, 또 지나가다가 이렇게 외딴 또 산골 마을을 또 이게 초등학교가 보여, 폐교된 초등학교가 보여가지고 또 눈길이 닿아가지고 아, 이렇게 한번 들여다봅니다. 참 예전 같으면은 여기에 꿈나무들이 뛰어놀던 운동장이고 교실인데, 요즘 이제 아이들이 없다 보니까 이 가는 곳곳마다 이런 풍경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아, 한적한 시골을 가고 있는데 가도 가도 나그네가 쉬어갈 수 있는 공간이 없습니다. 그냥 길가에 거지처럼 덜썩 주저앉아 가지고 길가에 앉아서 빵을 먹어보니 지나가는 사람들 나를 쳐다보네. 빵이나 먹고 가겠습니다. 거지처럼 길가에 앉아가지고. 어차피 노숙자 아닙니까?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고 오늘 하루가 즐거우면 되는 겁니다. 오늘은 라이딩 출발해가지고 두 시간 반 만에 드디어 바닷가에를 나왔습니다. 이 넓은 망망대해를 보십시오. 참 대단하지요. 아, 오늘은 또 바람이 또 많이 불어서 그런지 또 이쪽 남해안에도 파도가 칩니다. 파도가 철썩 철썩 파도가 치고 있는데 마치 꼭 바다 같습니다. 예, 바다 맞습니다. 바다 맞고요. 출발하겠습니다. 아직도 고흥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금 조성천 방조제를 건너가고 있습니다. 이곳에 보니까 우측에 녹차 해안도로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데 어, 아마도 이제 멀지 않아 보성이 나오리라고 생각됩니다. 조성천 방조제를 건너갑니다. 어, 조성천 방조제를 건너가다가 또 이색적인 풍경이 보여가지고 잠시 발길을 멈췄습니다. 어, 우리가 태양광 발전소는 저 육지에서 뭐 산이나 보통 이 평지 같은 데서 볼 수 있는데, 어, 여기에는 이렇게 어, 물이 가-, 담수되어 있는 호수에 이렇게 태양광 발전소가 아주 거대하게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저쪽 끝이 아직 끝이 보이지 않습니다. 어, 고흥군 대서면 지역에서 해안도로를 따라오다가 이쪽에 조성천 방조제를 건너가지고 또 이쪽에 녹차 해안도로를 따라 가지고 이렇게 왔는데 두 개의 방조제를 건넨 셈인데 무척이나 깁니다. 아주 한참 동안 저게 저, 저 지겹게 달려왔습니다.
여기서 보니까 아주 아득하게 방조제가 멀리 지금 저쪽 건너편으로다가 해안도로하고 방조제가 아득하게 보입니다. 어, 방조제를 건너오면서 시군 경계 표시가 없어가지고 몰랐는데, 어, 이쪽 방조제, 해안도로 방조제 끝에까지 오니까 어, 보성 녹차 뭐 간판도 있고 보성 관할이라는 표시들이 가끔 보입니다. 야, 녹차 해안도로라고 삼십삼 킬로미터랍니다. 무진장 기네요. 어, 오늘은 라이딩 출발해가지고 딱 다섯 시간 만에 지금 이제 점심을 먹을 수 있는 곳까지 왔습니다. 어, 여기까지 오면서 작은 면소재지를 몇 개 통과했는데 점심 먹을 곳도 마땅치 않고 했는데, 또 이게 어, 보성군 회천면 지역에 오니까 이게 또 큰 식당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이곳에서 점심 식사를 하게 됐습니다. 오늘 점심 메뉴는 좀 색다른 메뉴입니다. 통장어탕이라 그래가지고 뭐 좀 못 보던 그런 메뉴라 가지고 오늘 주문을 해봤습니다. 아, 이 통, 통장어를 이렇게 잘라서 넣습니다. 맛을 보겠습니다. 아, 이제 보성군이 끝나고 지금 장흥군 안양면으로다가 진입하게 됩니다. 아, 이제 오후 되니까 또 나른한 게 또 어, 체력도 이제 점점 이제 소진이 됐는지 힘들어집니다. 또 고개, 고갯마루 또 이렇게 올라가 보니 또 힘들고, 아, 작년에는 뭐 이 정도는 그냥 별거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한 해 지나고 나니까 올해는 좀 체력이 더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내년에는 체력이 더 떨어질까요? 참 가는 세월이 참 무섭습니다. 청춘아, 내 청춘아, 어딜 갔느냐. 아이고, 길가에 앉아서 이렇게 청승을 떨고 있습니다. 콜라 한 병 마시고 잠시 쉬면서 청승 떨고 있는데 또 출발해야 되겠습니다. 자, 갑니다. 고! 오늘은 고흥에서 출발해 가지고 어, 고흥 서쪽으로다가 해가지고 어, 보성을 지나고 지금 장흥의 동쪽 해안도로를 타고 있는데, 또 이쪽에 오니까 또 이렇게 물이 싹 다 빠졌습니다. 여기는 또 서해안처럼 이렇게 또 썰물이 이제 나가가지고 완전히 이거 갯벌이 드러나고 또 이렇게 바다가 보입니다.
참, 그 땅이 진짜 우리나라 땅이 좁은 것 같으면서도 가는 곳마다 이게 새로운 모습을 봅니다. 나는 이 남해안 같으면은 물이 항상 이렇게 꽉 차 있을 줄 알았는데, 아, 오늘 해안도로 라이딩은 진짜 최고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오늘 뭐 비록 이게 해안가에 연무가 끼가지고 이렇게 선명하게 멀리까지는 보이지 않지만은, 아, 아침에 고흥에서 출발해 가지고 한 두 시간 정도는 아마 어, 농로하고 이렇게 산길을 넘고 했는데, 그 이후에 고흥 해변부터 시작을 해 가지고 보성 해안도로, 그리고 또 장흥 해안도로, 지금 계속 해가지고 하루 종일 지금 해안가 라이딩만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보시다시피 이쪽에는 이렇게 바닷물이 출렁거리고 아직 지금 이제 멀리까지 이제 서서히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보면은 이 해안가 쪽으로다가 이렇게 길게 쫙 길이 돼, 돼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앞으로도 갈 길도 이렇게 막막한 게 끝이 보이지 않습니다. 뭐 이곳은 지금 어, 해안도로라 해가지고 교통량이 없어가지고 뭐 십 분에 한 대 차가 지나갈까 말까 합니다. 어떻게 보면 참 이게 낭만이고 추억이고 참 오늘은 최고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좋아요 최고입니다. 어, 저 전방으로 보이는 저 전망대가 정남진 전망대입니다. 아, 우리나라에는 어, 정동진은 강릉에 있고, 정서진은 인천에 있고, 또 정남진은 장흥에 있습니다. 어, 지나가다가 정남진 전망대가 보여가지고 잠시 멈췄습니다. 아, 오늘은 저녁 시간이 좀 늦었습니다. 어, 현재 시간이 벌써 여덟 시가 넘었는데 어, 일단 이유가 있습니다. 어, 오늘 해 떨어지기 전에 한 다섯 시까지는 어, 해안도로를 그냥 계속 하루 종일 타면서 아주 기분이 업그레이드 돼 가지고 상당히 좀 좋았습니다. 근데 해 떨어질 무렵부터는 야영지를 찾는데 도저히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껌껌한 어두운데 그냥 지금 해안가에서 어, 마침 또 이렇게 테크가 있어 가지고 그곳에서 이제 텐트를 치고서 이제 저녁 준비는 했는데, 오늘 하여튼 분위기 반전 그런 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녁 준비는 했습니다. 이제 저녁을 또 먹어야 되는데, 어제 치킨을 한 봉지 샀는데 뭐 닭이니까 당연히 다리가 둘이니까 둘만 있는 줄 알았는데, 어떻게 그 닭이 좀 크다 싶었는데 봉지를 개봉을 했더니만은 닭다리가 네 개가 들어있는 겁니다. 그래서 두 개는 먹고 두 개는 다 못 먹어가지고 결국은 또 하루 종일 싣고 다니다가 오늘 지금 저기 또 꺼냈습니다.
아, 좋아요. 아주 맛있습니다. 하루 종일 아주 자전거 타느라고 열심히 타고 또 늦게 저녁을 먹으니까 더 맛있습니다.